안녕하십니까. 오늘 그 지금 인식론, 유식사상 이거 보면서 계속 쭉쭉 나오고 있는데 오늘은 제목을 대략적으로 이런 걸로 하려고 합니다. 원효, 칸트, 순수이성 비판, 판비량론 이렇게. <laughs> 원효 선생님 먼저 얘기를 좀 해볼까요? 원효 선생님, 원효 대사. 원효 대사가 유명하잖아요. 근데 이제 정말 유명한 분이거든요. 왜, 왜 유명할까? 진짜 어떻게 보면은 그 당대 그 세계, 그 당대의 한자 세계권이라든지, 그리고 이제 파미르 공원, 고원 넘어서의 산스크리트어 세계라든지, 이 어느 쪽에서 봐도 정말 촌뜨기거든. <laughs> 저쪽, 어? 어, 신라 쪽 어디 촌에 살고 있는 어떤, 어떤 뭐라고 할까, 어떤, 어, 젊은이, 중년? 어, 이 어떤 선생님이 왜 그렇게 세계적으로 유명할까? 제가 원효 선생 한 두세 번 지나가는 얘기로만 얘기를 하고, 진울 선생님은 자세히 얘기를 했는데 원효 선생님은 만약에 그 얘기를 하려면은 정말 어렵거든요. 왜, 왜 어려운지를 이제 오늘 유식 그리고 인식론, 저번에 뭐 하여튼 인식론에 대해서 이거저거 얘기했는데 그걸 좀 하고 왜 그렇게, 근데 그, 그 식으로 해서 세계적으로 인정을 받았어요. 그냥 뭐 그냥 교과서 비슷하게 쓰였거든요. 교과서 비슷하게 쓰여, 쓰인 그분이 하여튼 딱 이렇게 판, 판을 했다 하면은 너무 뛰어난 거야. 촌뜨기인데 너무 뛰어난 거야. 이거는 거의 진짜, 진짜 참 대단한 거죠. 그 순수이성 비판, <laughs> 판비량론. 이제 비량을 아시잖아요. 현량, 비량. 현량은 거의 즉각적으로 이렇게 받아들이는 자상 자체에 대한 것이고, 비량은 이제 공상, 개별자 보편자 뭐 이렇게. 개별자 보편자랑 좀 다릅니다. <laughs> 하지만 이제 그렇게 좀 하고, 그러면 비량, 비량에서는 이제 이 개념 가지고, 개념 자체라기보다는 개념 가지고 추리를 해 들어가는 거예요. 추리를.
추리를 해 들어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판비량용, 비, 판비량론이라고 하는 것은 어, 비량, 추리를 판, 비판하는 거예요. 순수 이성 비판. 왜냐면 이제 비량이 이제 추리, 추리의 그 리, 리가 뭐냐면은 영어로는 reason, reason이죠, reason. reason이라고 하는 게 이제 추리, 추리하는 거를 reason이라고 하잖아요. 그렇지만 이제 그 reason의 R을 대문자로 쓰면은 reason, 발음은 똑같아요. 이성이 되죠, 이성. 이성이라는 뜻도 있죠, 그죠? 스피릿이라고 비슷한 거예요, 스피릿하고. 스피릿도, 스피릿도, 어, 원래 그냥 뭐, 뭐라고 하면 될까? 정신적인 어떤 거지만은 대문자로 쓰면 이 스피릿이, 어, 아, 이거 표현을 잘 못하겠네. 우리나라 말로 그 스피릿을 영성으로도 표현을 하지만은 또 이제 다른 그, 다른 차원으로 올라가 버리거든요. 대문자로 쓰면. 그러니까 순수 이성 비판이랑 비슷한, 어, 판비량론으로 세계를 이제 뭐 거의 이제 평정을 했죠. 그게 뭐냐? 그거에 대해서 이제 좀 부연 설명, 우리가 인식론 계속 보고 있는 가운데 이분이 <clears throat> 해골물을, 해골물을 무-, 먹기 전까지 가려고 했던 곳이 당나라죠. 당나라를 이제 그, 그때 이제 삼국이 막 혼란하고 하니까는, 어, 고구려 뭐 어디 잡히고 뭐 어디 가려다가 또 잡히고 하다가 아마 백제 토굴에서 잤을 거예요. 토굴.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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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무덤. 음, 무덤. 그래서 그 해골물을 마셨을 텐데 그럴 가능성이 있죠. 그게 나중에 유-, 윤색된 얘기일 수도 있지만은, 근데 그때 가려고 했던 게 당나라를 가려고 한 거예요. 장안을. 그때 현-, 현장법사가 돌아와서 법을 막 펼치거든. 근데 그때 펼쳤던 다르마가 바로 유식이에요. 그 유식이 바로 우리가 지금 바로 전까지 지금 하고 있는 세친, 세친이 정리해 놓은 거. 그러니까 어, 세친이라고 하는 그랜드슬램 챔피언이 정리해 놓은 게 손오공과 이렇게 해가지고 중국 장안으로 오는 것이고, 그 장안으로 온 것이, 온 것을, 그러니까 그 이미 중국에서도 그걸 배우려고 막 그냥 다들 그냥 거기에 막 들떠 있고 막 그러, 그러던 시기죠. 그러니까 목숨을 걸고 가서, 가서 많은 분은 돌아가셨죠. 히말라야 산맥에서 돌아가셨고. 근데 그렇게 해서 배워온 거야. 그러니까 또 요 조선 땅에서 또 엄청나게 가. 엄청나게 가서 의상 선생님 같은 분은 배워, 아유, 저, 그쵸. 의상 선생님 배워왔죠. 배워오고 유식사상. 그게 유식사상이란 말이에요. 그리고 유식사상에서 하여튼 우리나라는 뭐가 들어와도 끝장을 내죠. 성리학도 그렇고 유식사상도 들어오니까 끝장을 내버리잖아, 원효대사가. 근데 그분이 한 게 바로 어, 인명학이에요. 인명학. 인을 밝힌다 이거야. 인명, 뭐 인명사전, 인명 그거 아니고, 인이라고 하는 게 제가 삼 단 논법, 인도 삼 단 논법 할 때 뭐라고 그랬죠? 어떤 주장을 해. 그 다음에 왜인지 설명을 해. 그 다음에 비유로 어, 그 설명을 또 정당해. 그 비유라고 하는 게 대전제에 해당된다고 그랬죠? 근데 그거를 그 주장을 종이라고 하고, 종. 그 다음에 그 다음 이유되는 것, reasoning 하는 것을 인이라고 해요. 인. 인. 인을 밝히는 거야. 이유. 인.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을 이유. 비유로서 대전제로 뒷받침하는 거예요. 좀 다른 방식이죠, 그 서양 논리학이랑. 근데 그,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건 뭐냐? reasoning 부분이에요. 혈, 현량, 현량. 아, 죄송합니다. 비량. 비량 부분이에요. 비량. 그래서 인명학이 그렇게 계속 유식 때 일어요. 일고 중국에 와서도 이제 그게 또 이제 이제 구마라지바 선생님을 제가 아주 그 성, 성자에 가깝게 이렇게 가까운 학생으로 얘기를 했지만은 현장법사도 대단하죠. 현장법사가 그거를 다 가지고 오고, 그리고 중국식의 그런 의역이 아니라 중국 사람인데 중국식의 의역을 안 하고 산스크리트어적인 것을 손상 없이, 거의 손상 없이 이렇게 해내, 했거든요. 대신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냥 음, 음차 같은 것도 많지, 많고 이렇게 하지만, 그런 그 유식의 그 개념들 가지고 싸울 수 있는 그 토대들을 그래도 하고, 그리고 이제 그거를 하는데 얼마나 어려워. 이제 이것도 제가 진울 선생 할 때 했지만은 중국에서 이제 그걸 갖다가 판 하는 것 작업이 엄청나게 막 무, 무시무시하게 막 그 나와요. 판, 순수이성 비판할 때 비판하는 작업이. 근데 그게 그거를 그 당대의 평정을 한 분이 이제 원효 대사인 거죠. 원효 대사가 현, 판 비량과 비, 비, 판 비량, 판 비량을 한 거예요. 순수 이성 비판, 판 비량을 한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지금 계속 살펴보고 있는 그 논리학이 뭐냐면은 결국 인명학이라는 거죠. 인, 인명학. 그래서 저번 시간에는 공, 아, 그렇죠. 영을 얘기했죠. 수냐. 수냐를 얘기했는데 수냐, 영, 수학 뭐 그런 개념. 근데 그것도 인으로 막 네 개로 나누고 막 이렇게 하는 게 계속해서 비량을 하는 거예요. 비량. 인. 인을 밝히는 거예요. 인을 명하는 거예요. 밝히는 거예요. 그리고 그 전에는 뭐였죠? 그 전에 간단하게 삼 단 논법 그 구조를 얘기를 했었죠. 그리고 오늘은 좀 부연으로 좀 더 들어가는 건 뭐냐면 그게 엄청 복잡하거든. 세친 같은 천재가 딱 한번 나타나가지고 이렇게 했, 했지만은 중국에서 뭐 어느 갈래로 튈지를 모르고 막 그러, 그러고 있을 때 그것에 대해서 순수이성 비판을 당대에 딱 내고 딱 어, 어느 정도 딱 정리를 평정을 해주신 분이 바로 원효 선생님이라서. 근데 그거 되게 어려워요. 그거에 대한 자료 같은 것도 도서관에도 별로 그렇게 많진 않고 그, 그거에 대해서 있는 것 이제 아, 논문 같은 형식으로야 있죠. 근데 너무 어려워요. 왜 어렵냐면은 내용 자체도 뭐 어렵지만 익숙치 않은 걸 갖다가 이제 우리가 하려면은 방금 말했듯이 삼 단 논법에, 그리스 삼 단 논법에 익숙한 우리가 인도 삼 단 논법을 알아야 되고, 인도 삼 단 논법에서 인명학에서 기본적으로 쓰는 그 인에 대한 그 그런 논리적 도구들 이런 것들이 뭐뭐가 있는지도 좀 알아야 그 그런 몇 단계를 좀 한참 거쳐야 원효대사의 그 원효대사가 인정받았던 그 부분 있죠. 세계적으로 인정받았던 그 부분이 그, 그제서야 조금 읽히거든요. 그래서 뭐 어려워서 그냥 뭐 이렇게 눈으로 좀 이렇게 하다가 말고 말고 했죠. 저는 그런 거보다는 오히려 발신문. 하여튼 지눌 선생도 그렇고 원효 선생도 그렇고 발신문을 보면은 갑자기 역사책 속에 있던 어떤 젊은이들이 살아나 버리거든. 급하고 급한 일이다. 안광이 언제 떨어질지 모르는데 지금 뭐 하고 있냐. 막 이런, 이런 얘기가 나오는, 거기에서 엄청난 감동을 그 받고 그랬지만 따지고 보면은 원효 대사가 괜히 세계적으로 유명한 게 아니다. 그 얘기를 좀 제가 하고 싶었던 거죠. 그분이 했던 게 바로 인명학, 인, reason을 명, 밝히는 거야. reasoning에 대한 비판을 한 거죠. 순수 이성 비판을. 그게 원효 대사가 세계적인 그 학승, 그 당대 그 유식의 어떤 하나의 하여튼 어디 시골 촌에서 천재가 하나 나타난 거죠. 그렇습니다. 또 이어서 또 예, 오늘 좀 부연 설명으로 한 것이고 또 내용적으로 또 한번 인식론 계속 들어가 보겠습니다.